삼성전자의 주가가 이틀 연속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오늘부터 판매에 돌입한 신형 스마트폰 갤럭시노트 세븐의 흥행이 주가 강세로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김종성 기자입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이틀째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주당 삼만 오천 원, 이 점 일삼 퍼센트 오른 백육십칠만 오천 원에 거래를 끝냈습니다. 어제 주당 백육십사만 원을 기록하며 삼 년 칠 개월여 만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던 삼성전자의 주가는 개장 초 차익 매물에 소폭 하락하며 불안한 흐름을 보이기도 했지만 오후 들어 상승폭을 확대했습니다. 삼성전자 우선주 주가도 이 점 이구 퍼센트 올라 백삼십팔만 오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보통주와 마찬가지로 사상 최고가 기록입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는 것은 올해 사상 두 번째로 연매출 이백조 원, 영업이익 삼십조 원 달성이 가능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지난 이 분기 실적이 워낙 잘 나왔고요. 갤럭시 노트 같은 뭐 하반기 좀 기대작들이 이제 오픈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 심리들이 있는 것 같고요.
이에 따라 증권가에서는 백칠십만 원대는 물론 장기적으로 이백만 원까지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도 시총 일 위 삼성전자의 주가 강세에 힘입어 이틀 연속 연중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영 점 영사 퍼센트 오른 이천오십육 점 이사를 기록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내린 육백구십육 점 이공에 종료했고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십 원 사십 전 오른 천백십칠 원 사십 전에 거래를 끝냈습니다. Yonhapnews TV 김종성입니다.